많이 본 기사를 통해 글로벌 기업 소식과 산업 트렌드를 알아보는 더구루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소형 원전 시장에 뛰어든 건설사들의 소식 보겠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이 투자한 미국 USNC가 핀란드 라펜란타 공과대학과 초소형 모듈 원전 개발에 나섭니다. USNC는 이번 협력을 통해 핀란드에 진출하며 라펜란타 캠퍼스 인근에 연구용 원자로를 설치해 상용화 가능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현대건설은 홀텍과 함께 영국 내 소형 모듈 원자로 건설 추진을 위해 영국 인프라 기업 발포어 BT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3사는 SMR 사업과 관련해 조달과 시공, 시운전 등의 분야에서 협력할 방침인데요. 내년 홀텍의 SMR 설계 인가 절차에 돌입해 승인을 받은 뒤 2028년 건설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삼성물산은 루마니아와 회동에 나섰습니다. 삼성물산이 투자한 뉴스케일파워의 주도로 루마니아에서 추진하는 소형 모듈 원자로 건설 논의를 위해서인데요. 뉴스케일파워는 루마니아 도이체스티를 부지로 선정해 인허가 절차를 밟고 있으며 삼성물산은 루마니아를 시작으로 글로벌 SMR 사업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튀르키예가 소형 모듈 원자로 최대 35기 건설 모색에 나서며 뉴스케일파워와 테라파워의 수주가 유력할 걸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국내 파트너사들에게도 호재가 될 전망인데요. 삼성물산과 두산에너빌리티, GS에너지는 뉴스케일파워에, SK이노베이션과 한국조선해양은 테라파워와 함께 SMR 사업 개발에 협력하고 있습니다. 기사 속 내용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김병용 더구루 편집국 수석 에디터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꼽히고 있는 이 소형 모듈 원자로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봤는데 우리 건설사들이 이제 투자에 나서고 있다 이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차례대로 이제 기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기사였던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을 포함해서 우리 건설사들이 이렇게 좀 SMR 사업에 뛰어들고 있는 이유, 배경은 어떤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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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장 큰 거는 미래 먹거리에 대한 고민인 거죠. 예, 장기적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뭐 먹고 살까? 그래서 원전 시장을 보고 소형 원전 시장을 본 거고요. 또 거기에 이제 최근 들어 이제 윤석열 정부의 그 원전 지원 정책도 정책적 그 지원 효과도 있고요. 근데 무엇보다 가장 큰 거는 그 주택 시장의 침체예요. 예, 일단 지금 뭐 금리 높잖아요. 금리 높고 집 지으려면 원자재 가격은 되게 비싸고, 그래서 뭐 요즘 뭐 인테리어 비용 보면 장난 아니잖아요.
네.
예, 그래서 뭐 최근 뭐 건자재 값 비용 때문에 다시 뭐 재건축 비용 다시 해야 된다 그런 논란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는 주택 시장은 안 좋고 집값도 계속 떨어질 것 같고 미래 먹거리에 대한 고민이 있다 보니 소형 원전을 주목하고 있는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영국 국립원자력연구원에 따르면 2035년에 소형 원전 시장이 최소한 390조 원에서 최대 630조 원에 이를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이유는 뭐 더구루 기사 많이 보셨으면 알다시피 에너지난이 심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좀 유럽을 중심으로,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러시아 가서 LNG 가지고 이제 뭐 준다 안 준다 막 위협도 하고 있고 게다가 이제 기존 석탄 이런 거 쓰면 이제 안 되거든요. 예, 점점 이제 친환경 기준이 높아져가지고 그런 거 가지고 뭐 물건도 만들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찾다 보니까 뭐 태양광 풍력은 아직은 좀 긴가민가하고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점검됐고 저렴한 원전에 주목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기존 원전은 위험하고 그다음에 돈도 많이 드니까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좀 비용이 건설 비용이 좀 덜 들고 폐기물도 좀 적은 소형 원전을 주목하고 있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이제 소형 모듈 원전에 이제 왜 건설사들이 좀 뛰어들고 있는지에 대해서 배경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음, 음, 네,
다음 이제 현대건설 이야기로 넘어가 볼 텐데, 이 현대건설이 홀텍과 함께 이제 체코에 이어서 영국에도 이제 진출을 한다 이러한 내용이었는데, 현대건설은 지금 원전 수주 현황이 좀 어떻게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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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현대건설은 과거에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원전 지은 경험이 있고 또 해외 그 시공사로 참여한 경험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소형 원전이라는 거는 이제 이 건설사들의 특징이 뭐냐면 지은 경험은 있어요.
네.
근데 원천 기술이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 그 원천 기술은 뭐 한수원이나 한전이 가지고 있는데 이 소형 원전을 기술 갖고 있는 기업들은 몇 군데가 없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죠. 예, 투자와 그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오케이, 너의 그 소형 원전 기술은 너희들이 가지고 있고 우리는 그거를 같이 뭐 마케팅도 하고 국제 입찰도, 왜냐면 원전은 뭐 기술만 갖고 짓는 게 아니고 또 여러 가지 EPC, 그러니까 이제 기자들도 필요하니까 시공공도 필요하니까 그럼 우리가 할게, 그런 거고요.
음,
그래서 지금 현대건설이 파트너를 낙점한 회사가 홀텍이라는 회사고, 이 회사는 이제 SMR 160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 이제 이거 맺은 게 작년 1월이었어요.
음,
아, 작년이었죠. 작년이었는데 최근 10월에 이 협력을 좀 구체화시킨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같이 뭐 상업화해서 같이 나가겠다. 그래서 이 목표는 뭐냐면 앞으로 뭐 미국뿐만 유럽 포함해서 15개국에 대해서 같이 진출하겠다.
음.
이 최근에 건도 다 그런 영향으로 나온 겁니다. 예.
네.
음,
결국에는 이제 원천 기술을 보유한 그런 기업에 좀 투자를 하고, 그리고 또 시공 경험이 더해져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음. 그렇죠. 네. 음, 음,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이제 홀텍에서 개발한 이 소형 모듈 원전 모델이 SMR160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10, 네.
이거는 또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이게 뭐 10은 뒤에 말한 그 숫자는 그 규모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160메가와트급 뭐 이제 경수로형 소형 원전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음, 네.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 사막, 극지 뭐 그런 이제 막 지역적 환경적 제한들을 고려를 많이 한 범용 가능한 범용 원자로이기도 하고, 또 뭐 테러 등에 대비해서 안전 설계를 강화한, 예, 이런 원전인데, 이게 일단 현재 지금 미국 이제 검증 프로그램 참여하고 있고요.
음,
미국, 이제 캐나다에서도 1단계 검증 단계에 있어요. 근데 아직은 갈 길이 좀 멀어요. 왜냐하면 이게 단계 단계가 있는데 아직까지 완전한 설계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예, 그렇죠.
아직은 좀 허가를 받기까지 기간이 걸린다.
예, 그런 면에서 현대건설이 투자를 한 거죠. 그러니까 새싹부터 알아보는 거죠. 아, 이거 잘 될 것 같아? 그러면 어차피 기술은 필요한데 지금 현대건설이 기술을 개발하기에는 너무 리스크도 크고 이미 리스크 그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스타트업, 원전 스타트업 손잡고 나가자는 거죠. 네.
네. 좀 기술을 같이 얻고 미리 선점을 하겠다.
네, 그렇죠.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네요. 네. 다음은 이제 삼성물산 기사였는데 이 삼성물산이 루마니아 시작으로 글로벌 SMR 사업에 진출한다. 이렇게 이제 기사 말미에 언급이 되어 있었는데 그러면 소형 모듈 원전 시장 진출은 이번이 처음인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물산 똑같습니다. 현대건설과. 예, 삼성물산이 투자한 곳이 뉴스케일 파워죠. 예, 삼성물산은 뭐 기존의 국내나 해외 원전 사업에 참여한 경험은 있죠.
네. 네.
근데 이 소형 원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지어진 곳이 없습니다. 근데 이 뉴스케일 파워를 왜 잡았냐면 지금 몇 가지 기업들이 언급되는 곳들이 있어요.
네, 그쵸.
아까 말씀 홀텍도 있고, 뭐 이제 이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뭐 테스트리얼 에너지나 X에너지, 뭐 SK가 투자한 뭐 테라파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검증 단계가 거의 끝난 기업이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뭐 삼성물산뿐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도 들어가 있고 GS에너지 들어가 있고 일본 기업도 여기 투자돼 있지요.
음, 어,
예, 그만큼 가장 앞선 뭐 세계 1위 SMR 기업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규모의 문제가 아니라 아직까지 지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왜 1위냐?
음,
가장 그 검증 단계에서 앞서 있다. 예, 최근에는 뭐 설계 표준까지 다 마련한 상태거든요.
어, 음,
예, 이 기업이 이제 그러니까 삼성물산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이 먼저 SMR이 제안을 하는 거죠.
네.
그 기업에, 그 해당 국가에.
음,
예, 그런 차원에서 그때는 이제 이게 한두 푼 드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또 미국 또 정책 자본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 차원에서 같이 들어간다 라는 차원이고, 삼성물산이 제가 알기로는 두 번 투자를 했어요.
음,
뉴스케일 파워에 2천만 달러 한 번 하고 또 5천만 달러 추가 투자를 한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래서 지금 같이 지금 뉴스케일 파워가 루마니아뿐만 아니라 지금 곳곳에 저희 기사 보시면 많이 뿌려놨습니다. 예, 뭐 동유럽, 그 필리핀도 있고요 지금.
음,
동유럽은 더 많고 거기가 이제 수주만 하면 사업자 선정되면 삼성물산 자동적으로 이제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런 형태로 공동 진출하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 이 뉴스케일 파워가 검증 단계를 지금 제일 많이 거친 그러한, 네, 그런 기업이고 이렇게 되면 좀 상용화 시기를 앞당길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네요.
예, 거의 끝나간 단계였습니다. 예. 있는 거죠. 왜냐하면 대안 선택지가 이밖에 없으니까 현재로서는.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기사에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GS에너지도 뉴스케일 파워에 이제 투자를 했다, 같이 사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혀져 있는데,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 GS에너지는 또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뉴스케일파워 관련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얘네 개수를 보면 그러니까 77메가와트의 원자로 모듈을 12개를 이어 붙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레고처럼 해가지고 총 924메가와트의 자연 냉각 방식의 SMR 소형원전 기술을 보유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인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가장 미국 지금 검증 단계 앞선 기업이고 이제 거의 올해 내년 연초면 다 끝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당 부분 지금 해외 국가들과 좀 소위 말해 MOU 맺은 곳이 많거든요. 그러면 간단합니다. SM이랑 이제 미국의 수출입은행이나 이런 것들이 공짜 자금을 대주고 이제 사업 주체는 뉴스케일 파워가 되는 거죠. 근데 뉴스케일 파워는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도 지은 경험이 없어요.
네.
예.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애플이랑 똑같습니다. 애플 아이폰 직접 안 만들잖아요. 설계 기술은 다 특허 기술 갖고 있지만 만드는 것은 폭스콘 뭐 다 그런 데 만들잖아요.
네.
똑같습니다. 예, 수주해 와서 이제 두산 현대 뭐 삼성물산이 짓는 거죠. 근데 지으려면 거기 안에 또 기자재 필요하잖아요. 부품도 필요하고 그건 또 두산 에너빌리티가 공급을 합니다.
네. 기자재는.
예, EPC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미 투자를 하면서 그걸 따는 거예요. 그 권리를. 그러면 이제 다 짓는 거죠. 짓는 것도 삼성물산이 짓고. 자, 그러면 이제 지은 다음에 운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건 또 GS에너지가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운영을 하면 거기 또 수익이 나거든요.
네.
그걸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이미 투자하면서 확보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좀 각 단계별로 맡은 그 역할이 좀 다른 거네요.
그렇죠. 역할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의 팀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네.
예.
네, 여기까지 이제 좀 삼성물산 관련 기사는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다음으로는 이 튀르키예 관련한 기사였는데, 튀르키예가 이제 석탄 에너지를 대체하기 위해서 SMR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내용이었는데, 또 뉴스케일파워와 여기에 테라파워가 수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 한쪽에 몰아주는 건지 아니면 이 두 업체가 좀 나눠서 이거를 수주하게 될지, 네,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터키죠. 예, 이제 터키도 이제 새로운 신재생 에너지가 필요한데 여러 가지 대안 중에서 제일 합리적인 게 이제 원전을 본 거죠. 근데 그 와중에 소형 원전이 됐던 거고, 근데 이게 돈이 들어요.
네.
예, 그래서 자, 그럼 돈을 구해야 되는데 미국에서 돈 대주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미국 대주는데 그럼 돈 왜 주겠습니까? 우리나라 기업, 우리나라 뭐 ODA나 공적자금이나 뭐 수출입은행에서 뭐 개도국에 돈 지원해주고, 자, 오케이, 그러면 돈 빌려주는데 이거 갖고 도로 닦고 뭐 하려면 우리나라 기업들 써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똑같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돈 대줄 테니까 대신 우리나라 기업들을 써줘. 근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별로 없어요. 대안이. 예, 대안이 없는데 또 뉴스케일파워 정도, 테라파워 정도 되는데 뉴스케일파워가 가장 앞서 있으니까 거론되는 거고, 테라파워도 지금 뭐 이미 오래전부터 상용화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 두 기업들이 거론되고 있는 거고요.
네.
뭐 구체적으로 아직 뭐 이렇게 뭐 어떤 사업이 잡힌 게 아닌 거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어디가 몬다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앞서 있는 것은 뉴스케일파워가 아닌가? 예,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쨌든 미국에서 이 자금을 지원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미국 업체가 이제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또 이제 가장 발전한 이 기업들이 아무래도 수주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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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음. 음. 그렇죠. 근데 뉴스케일 파워가 들어가면 뭐 우리나라 기업들도 나쁘지 않고요. 뭐 테라파워도 SK가 투자한 상태고, 예, 그래서 뭐 X에너지라는 기업도 있는데 그 기업은 제가 봤을 땐 좀 더 갈 길이 좀 아직 먼 것 같아요.
그쵸.
예, 근데 뭐 고를 수 있는 답안지가 뭐 4개, 3개밖에 안 돼요. <laughs> 네.
네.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좀 어떻게 수주가 진행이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네.
이제 또 기사에는 없었지만 DLENC도 네, 이 원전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하는데 이 내용도 좀 짚어주시죠.
음. 음. 예, 대림건설 예전에 예, 대림산업. 예. 네. 뭐 같은 원리입니다. 예, 그래서 뭐 경험이 있으니 새로운 먹거리가 필요하니 원전은 눈에 보이고 해서 하는데 이미 그 앞선 기업들은 다 다른 데 손을 잡고 있고 딱 보니까 캐나다 기업이 남은 거예요.
네.
네, 이게 테스트리얼 에너지라는 기업인데, 예, 예.
네.
요 기업도 뭐 같은 뭐 비슷비슷한 뭐 이렇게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다만 이 기업의 특징이 뭐냐면 그 IMSR이라고 해가지고 뭐 응용염, 나트륨을 이용한 건데 테라파랑 비슷한 기술을 갖고 있는, 예, 기업인데 요건 캐나다 기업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네.
근데 이 기업도 지금 열심히 지금 소위 말하는 이제 검증 단계를 거치고 있고 2031년 상업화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현대건설처럼 얘네들과 수주하면 이 시공 이런 거 EPC는 DLENC가 맞는 거로 돼 있고, 뭐 또 하나 약간 좀 특이한 대우건설.
네.
대우건설 타보면 대우건설 좀 특이하게 좀 국내 한수원이랑 한전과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팀코리아에서 지금 한수원도 한수원과 한전이 열심히 소형원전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수원의 기술을 가지고, 네.
그래서 개발 끝나면 같이 나가겠다. 좀 약간 다른 기업들과 좀 다른, 예, 국내 팀코리아 형식으로 해서 과거에 그 시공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이 기업들과 같이 나가겠다라는 게 현재 지금 대우건설 전략입니다.
완전 국내 기업들로만 꾸려진, 네. 그러니까 결국에 이 소형 모듈 원전도 그 반도체처럼 그 팹리스와 파운드리처럼 이렇게, 네.
네. 아, 저 정확히 이해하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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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좀 이제 그 기술을 가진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우리 기업들은 이제 그 시공 경험을 바탕으로 제작을 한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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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기사 속 내용들 자세히 짚어봤고요. 오늘은 SMR 사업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과 그리고 각국의 소형 모듈 원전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더구루 인사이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